오늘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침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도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라 불린 사람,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요즘은 표적과 능력을 행한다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신사도 운동이라고 하는 잘못된 운동이 일어나면서부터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능력을 행한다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뭔가 하면 안수해서 사람들을 넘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손을 대지도 않고 사람들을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예수님이나 사도들이 그런 능력을 행했다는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우리 성경에는 그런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 제가 뭘 봤는가 하면 신모라는 여자 목사가 병을 고쳐준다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돈을 요구했고 또 돈을 받았어요. 병 낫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저 여자가 참 능력 있는 종이라니까 그 여자 말을 믿고 돈을 갖다 준 거죠. 근데 그 여자가 병을 고쳤을까요? 못 고쳤을까요? 못 고쳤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속은 것을 알고 돈 내놓으라고 항의를 하고, 그 여자 측에서는 당신이 헌금했으니까 못 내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 문제가 되었죠. 그 여자가 결국 아픈 사람들을 대상으로 뭐 한 겁니까? 사기친 거죠. 근데 그 교회를 이렇게 건물을 보니까 꽤 큰 교회예요. 빨간색 벽 둘러진 건물이던데 교회 이름 같은 거는 거기에 안 나오고 아마 티비에도 방영된 걸 거예요. 제가 저는 최근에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교회도 꽤 크고 땅도 넓고 그런 붉은색 건물의 교회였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 여자가 자기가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말을 하면서 병도 고칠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했는데 결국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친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런 방식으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어디 그 여자 목사뿐이겠습니까? 오늘날 굉장히 많습니다. 병 고쳐준다 그러면서 돈 요구하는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 다 그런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이나 우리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병 고쳐주고 돈을 요구한 적이 있나요? 네가 얼마를 헌금하면 내가 병 고쳐주겠다. 우리 예수님이 또 우리 사도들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한 적이 있던가요? 전혀 없죠. 그냥 예수님께서 불쌍해서, 사람들이 불쌍해서 그냥 병을 고쳐주셨죠. 다른 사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오늘날은 이런 엉터리 목사들, 이런 사람들이 참 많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구 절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시몬이라는 사람이 마술을 행하면서 놀라운 일을 많이 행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 것을 보면 이 사람이 놀라운 일을 많이 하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활동하던 사마리아 성에 빌립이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되지요. 복음을 전하니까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 시몬도 예수님을 믿었고 침례까지 받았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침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이라 불리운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침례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빌립을 열심으로 쫓아다녔습니다. 이 사람이 빌립을 열심히 쫓아다닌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빌립이 행하는 표적과 큰 능력이 너무너무 놀라웠기 때문에 거기에 매료되어서 이 사람이 빌립을 쫓아다녔지요. 빌립이 행하는 놀라운 일들을 보고 이 시몬이 놀란 것을 보면 지금까지 자기가 한 것은 다 뭐였다는 거예요? 사기친 거예요. 사기. 사람들에게 사기친 겁니다. 마술을 이용해서, 아, 원래 마술사들 한 건 다 속임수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속임수로 사람들을 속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야, 저분은 대단한 하나님의 능력이다. 저분은 대단한 능력의 종이다. 그랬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자신도 큰 자라고 이 시몬이 스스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뻥이었다 하는 거죠. 사기친 겁니다. 마술을 행하면서 사기를 친 것이죠. 오늘날에도 표적과 능력을 행한다는 사람들이 사실은 다 뭐냐? 사기꾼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미혹되면 안 됩니다. 사마리아 성에 이제 부흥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오게 됩니다. 두 사도가 와서 성령 받기를 기도했더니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지요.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사마리아에 와서 사람들에게 안수를 했더니, 물론 믿은 사람들에게 안수를 한 거죠. 예수 믿고 침례받은 그들에게 이제 안수를 했더니 성령이 임했다. 그렇게 오늘 이 본문 말씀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성령 받은 사람들이 방언했다는 기록은 없는데 방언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저 사람들도 성령을 받았구나 하는 것을 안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말씀을 안수를 받았더니, 안수를 했더니 성령을 받았다 하는 이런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아, 오늘날에도 성령 받기 위해서는 이래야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는 여러분 언제 성령이 임하죠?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을 때 성령이 임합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날에는 언제 성령을 받는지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에게 한 말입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 말씀에 의하면 성령은 언제 받는 겁니까? 믿을 때, 믿을 때 받는 거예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 다음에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여기 보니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성령 받았다는 말이에요. 인쳤다는 것은 도장 받았다 그 말인데 그냥 이제 문학적인 표현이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하는 거는 성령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근데 언제 성령을 받았다 그랬어요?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믿었을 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성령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로마서 팔 장 구 절 하반절을 보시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뭡니까? 성령이죠. 근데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뭐가 아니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모든 사람에게는 누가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계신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구원받는 거하고 성령 받는 거하고 이걸 분리시키면 안 돼요. 사도행전에는 그게 분리가 됐어요. 구원받는 사건하고 성령 받은 사건하고 이게 시점이 다르게 일어났어요. 근데 오늘날은 그렇지가 않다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어떤 교단에서는 구원받는 거하고 성령 받는 거하고 별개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도행전에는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도 우리 마음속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오늘날에는 언제 성령을 우리가 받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즉 구원받을 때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임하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이 본문에서는 왜 사도들이 안수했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거예요. 오늘 이 본문은 분명히 구원받고 예수님을 믿고 침례받은 사람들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를 했더니 그제서야 성령이 임했습니다. 오늘 본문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그때까지, 오늘 이 본문의 그 순간까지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직 성령 받은 적이 없어요. 유대인들은 성령을 이미 받았죠. 유대인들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날 성령이 받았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아직까지 성령이 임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도 이제는 성령을 받았다, 그들도 구원받고 성령을 받았다 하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안수를 했고 또 이제 성령 받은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된 것이죠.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제일 먼저 전해졌고 그 다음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방 사람들에게 전해지죠. 사도행전에서 제일 유명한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기에 이 순서가 나와 있어요. 제일 먼저 예루살렘과 유대, 이건 유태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마리아, 사마리아 사람들, 땅끝까지, 이거는 이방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순서대로 이제 복음이 쭉 전파되게 됩니다. 그게 사도행전의 전체 내용이에요. 그런데 성령 받는 것도 그 순서대로 진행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성령 받은 것은 사도행전 몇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 받는 것은 오늘 본문 사도행전 팔 장에 기록되어 있고, 이방 사람들이 최초로 성령 받는 것은 사도행전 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 친구들이 구원받고 예수님을 모시게 되고, 그리고 성령 받은 것이 사도행전 십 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 사건은 각 부류의 사람들에게 최초로 성령을 보내주신 사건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언제 성령을 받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을 때 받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제 처음이니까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방언도 하게 만들었고 또 이상한 것이 보이기도 만들었고 그렇게 하신 것이지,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임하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받는 거하고 성령 받는 거하고 이게 별개의 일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그렇게 믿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구원받아도 아, 내가 성령을 받아야지 그러면서 산에 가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성령 받게 해달라고. 근데 그런 거 아닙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이 이제 그룹별로 이제 성령을 받은 것이 사도행전 이 장, 팔 장, 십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 줄 아십니까? 사도 베드로예요. 사도 베드로. 그 현장에 항상 사도 베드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을 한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제일 먼저 복음을 전한 사람도 베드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또 그들에게 성령을 받게 한 사람도 베드로, 이방 사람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령 받게 한 사람도 베드로. 굉장히 축복을 받은 사람이 베드로인데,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큰 축복을 주신 줄 아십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때문에 그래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셨죠. 이 말씀 때문에 베드로가 그 큰 축복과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에게 안수해서 성령 받게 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그룹별로 유대인, 사마리아 사람들, 이방 사람들 다 성령 받았는데 사도행전 십구 장에 또 사도 바울도 그런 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자, 여기 보니까 사도 바울이 한 열두 명쯤 되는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게 했죠. 안수를 줘서 성령을 받게 했습니다. 이미 유대인들도 성령 받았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성령 받았고 그리고 이방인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고넬료도 성령을 받았는데 또 왜 사도 바울에게 이런 일을 하게 했느냐? 우리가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사도 바울이 베드로보다 못한 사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여러분이 잘 읽어보시면 베드로가 죽은 사람 살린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도 또 죽은 사람 살린 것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의도적으로 이 사도 바울과 베드로를 이렇게 비슷한 일을 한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사도 베드로보다 못한 사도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사도행전에는 사도행전 이 장, 팔 장, 십 장, 십구 장에 이제 성령 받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지금까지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오늘 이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베드로가 안수해서 성령 받게 하는 것을 보고 시몬이 뭐라 그러는지 십팔 절 십구 절 보겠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이 표적과 큰 능력은 속임수로 할 수 있었는데 안수해서 성령 받게 하는 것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게 하고 싶어서 베드로 사도님, 내가 돈 드릴 테니까 나에게도 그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베드로가 뭐라 그랬을까요? 자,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베드로 사도님에게 혼이 났죠. 대단히 혼이 났습니다. 베드로가 한 말을 듣고 시몬이 뭐라 그럽니까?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겁이 났어요. 진짜 하나님의 큰 벌을 받게 될까 봐 너무너무 겁이 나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또 부탁을 했죠. 이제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는 사마리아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 이십오 절이 그렇게 기록을 하면서 오늘 이 본문이 끝납니다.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뭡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도 결국 뭡니까? 복음 전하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날 표적과 능력을 행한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 대부분은 다 가짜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다 사기였죠? 능력을 행한다는 사람들이 거의 다 사기였습니다. 사기친 겁니다. 근데도 많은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미혹되고 있어요. 야, 저분 참 대단한 능력의 종인가 보다. 그러면서 쫓아다닙니다. 병 낫기를 바라면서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안 돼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뭐 병 고쳤다, 죽은 사람을 살렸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확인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슷한 케이스 저도 그런 거 제가 알아요. 어떤 용한 목사님이 있는데 그분에 가서 어떤 사람이 안수를 받았어요. 병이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안 나았어요. 안 나았습니다. 근데도 그들이 하여튼 뻥은 엄청 치죠. 자기가 정말 대단한 것처럼 뻥을 치고 기껏 한다는 것은 이렇게 안수 주면 사람들이 뒤로 넘어가요. 근데 성경에는 그런 건 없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했다는 기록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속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오늘날 가짜 사도, 가짜 선지자들이 많아지는 이유가 뭐겠어요? 사람들이 표적과 능력을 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표적과 능력 구하고 표적과 능력 좋아하는 것은 절대로 좋은 믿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표적과 기사 추구하는 것이 좋다는 말입니까? 안 좋다는 말입니까? 안 좋다는 말이죠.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책망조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도마에게 뭐라 그랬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결국 뭡니까? 말씀 자체예요. 말씀. 어떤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 표적, 기사, 이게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믿는 거, 이게 진짜 믿음이고, 구원도 결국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 것이죠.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하는 것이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표적과 능력이 아닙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무엇을 전하니라? 복음을 전하니라. 복음을 전하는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